자, 이분 참 잘 받으셨고 어쨌든 이천 정도는 순수익으로 마진을 가져갈 수 있겠다. 어쨌든 세전 삼천삼백이 남으니까 이것저것 빼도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자, 오늘은 어, 낙찰 회원분이 있어서 한번 낙찰된 물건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낙찰 물건은 저희 회원이 이십사 타경에 일사오 사일일입니다. 자, 보시면은 음, 서울 구로구 구로동에 있는 데모스 빌이라는 빌라입니다. 빌라. 대지 면적이 오 점 구니까 거의 여섯 평이겠죠. 건물 면적은 구 점 영. 자, 구 점 영이라는 거는 한 투룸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정가 이억 팔천, 하지만은 이, 이십 퍼센트 차감된 이억 이천사백이다 라고 보여지고, 지금 구십이 퍼센트 낙찰됐어요. 그쵸? 세 분이 들어왔다. 자, 최근에는 우리가 대출이 많이 좀 제한되다 보니까는 빌라에도 아무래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입찰을 못하고 많이 들어와 세 명, 두 명 정도가 평균 정도로 입찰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지금은 무주택이라든가 현금 있으신 분들은 상당히 기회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내리면서 같이 더 볼게요. 자, 사용 승인일은 십팔 년식이니까 거의 준신축급이고, 저희는 육 층 중에 사 층입니다. 나쁘지 않죠. 왜냐면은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그렇죠. 공동주택 가격은 일억 팔천이네요. 만약에 여기서 일 점 일을 곱하면은 얼마가 될까요? 한번 구해볼까요? 이걸 왜 곱했느냐, 곱하느냐? 우리가 어쨌든 혹시 전세를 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최소 이억 삼천까지는 전세를 바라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점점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대항력이 있는 것 같지만은 허그가 인수를 하면서 대항력을 포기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억 육천을 쓰지 않으셔도, 그쵸? 크게 문제가 없다. 하지만 저희 회원분은 이억 오천칠백이십이 낙찰 받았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이따가 시세 조사를 어떻게 하셨는지 보면서 또 이런 가격을 썼을까 한번 같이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위치 먼저 같이 볼게요. 위치가 어디냐면은, 자, 여기가 지금 구로구인데, 어, 지도를 좀 작게 해보면은 여기가 지금 대림역이 그 이 호선과 칠 호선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남구로역이죠. 남구로 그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구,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바로 옆에 있는 그런 곳이다. 자, 이런 곳은, 어, 임차가 잘 맞춰지는데 왜 그러냐면은, 어, 병원에 있, 계시는 분들도 물론 임차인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 이런 데는 뭐 단기 이런 임대 같은 거 하셔도 되는데, 왜냐면은 병원에 있으신 분들 중에서 간호를 하시면서 주변에 숙박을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병원 근처에 이런 대형 병원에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분이 바로 매도할 것 같긴 하지만은 만약에 단기 임대를 하셔도 나쁘진 않다. 위치 자체가. 그렇죠? 자, 그런 곳이고, 어, 어쨌든 저희가 구로역, 여-, 여기가 지금 몇 번 출구죠? 육 번 출구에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육 번 출구에서 이렇게 가고, 그쵸? 그리고 또 이렇게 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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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서 저희는, 자, 어, 이렇게 보면 한 십이 분 정도 거리가 있네요. 거리가, 그쵸? 십 분이 넘어가면 사람들이 걸어가기 쉽지 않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약간 좀 걸어가야 되는 곳이다. 자, 이런 곳에서는 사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셔서, 어, 여기 정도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방법이 있겠네요. 굳이 우리가 걸어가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타고, 어, 이쪽이 나와서 버스를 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 정도 내려서 여기서 걸어오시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런 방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스, 어, 전철하고, 그 서울은 전철하고 버스가 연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괜찮겠다. 자, 그리고 지금 빌라 그 최근에 한번 사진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저희는 육 층 중에 사 층이니까는 이, 삼, 사 여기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형, 정문 현관인 것 같고요. 사백이 호. 여기는 앞에 도로가, 앞에 도로가 좀 그렇죠. 이 정도만 육 미터 정도 될 것 같고, 서로 차들이 비켜서 운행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위반이 있어 보이지는 않고, 그쵸? 이, 삼, 사. 그쵸? 이, 삼, 사니 사 층까지 괜찮고 오, 육 층은 위반이 좀 있어 보이네. 이쪽 한쪽 끝에가. 저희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가운데, 그리고 방이 하나, 둘, 발코니가 같이 있고, 여기 아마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아닐까 싶고, 화장실 이렇게 해서, 자, 구 평이다, 전혀 아홉 평이다 보니까는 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어쨌든 서울에 이런 위치에 있는데 금액이 얼마 정도 될지 저는 이렇게 부동산 플래닛을 통해서 주변의 시세를 파악을 합니다. 자, 주변의 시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플래닛을 키면은 일단은 자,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로그인은 어, 무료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지금 빌라가 어, 사 층 사백이 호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사백이 호를 클릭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이억 팔천육백구십. 얼추 이억 한 구천은 좀 안 되지만 이억 팔천오백 정도는 거래가 되는 것 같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파악할 때 여기 보시면은 음, 여기 지금 최근에 이억 구천에 거래가 된 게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분이 우리랑 거의 한 평이 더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억 구천에 거래가 된 걸 보시고, 그쵸? 여기 육 층인데 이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된 걸 보고 그걸 입찰을 하신 겁니다. 저희는 사 층이고 이분보다 한 영 점 오 평 더 크다고 합니다. 자, 어딥니까? 그러면 최소한 저희가 싸게 한데도 이억 구천이면 거래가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 어쨌든, 어, 부동산 플래닛을 통해서도 이억 팔천육백구십오만 원, 거의 이억 구백에 가까운 그런 시세를 알려주고 있다. 그리고 이런 건 여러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분이 지금 이억 오천칠백을 쓰셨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억 구천에 매매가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억 오천칠백을, 그쵸? 쓰셨죠? 야, 이렇게 삼천삼백 정도가 마진 그 세금을 저, 세금 전에, 그쵸? 세전 삼천삼백 정도가 남고, 제가 봤을 때는 어, 세금을 포함한다면 여기서 한 천삼백 정도 빼도 한 이천 정도의 마진은 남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잘하셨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전에도 낙찰을 받고 또 매도를 하고 또 이번에도 또 새롭게 또 도전하셔가지고 낙찰을 본 아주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분이 그 매도가 되면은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매도된 물건을 좀 제가 촬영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외부에 나가서 어, 생생한 그런 현장감 있는 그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분 참 잘 받으셨고, 어쨌든 이천 정도는 순수익으로 마진을 가져갈 수 있겠다. 어쨌든 세전 삼천삼백이 남으니까 이것저것 빼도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물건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이렇게 이런 물건 저런 물건 해가지고 남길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이렇게 고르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실제적으로 최근에 거래가 된 물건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우리 물건도 또 바로 팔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추석 전에, 자, 시월 삼일은 경매입니다. 금요일 오후 두 시고, 시월 사일은 공매 오전 열한 시입니다. 그래서 경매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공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자, 이런 물건 저런 물건 추천도 있고, 그쵸? 또 궁금하신 사항 이때 오시면은 이 오는 분들에 한해서는 또 저희가 다 궁금증을 또 풀어드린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그 신청하는 게 있으니까는 영상 하단에 아마 어, 오전에 올라갈 건데 영상 하단에 신청하셔서 오시면은 다 누구나 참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니까는 저희가 인원이 열두 명이 총 인원이기 때문에 많이 못 받으니까는 빨리 신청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 잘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